가짜뉴스에 흥분한 오콘조 이웰라 후보가 김칫국을 마시고 있습니다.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에 도전한 한국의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섭교섭본부장이 사퇴를 결심했다는 페이크 뉴스가 퍼지고 있는 것인데요. 미국 워싱턴 정가에서 활동하는 매체들의 잘못된 보도가 확대 재생산되며 나이지리아 매체들이 자국 출신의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후보가 사실상 당선됐다는 식의 보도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메릴랜드주 유료 정보 제공 매체인 워싱턴 트레이드 데일리가 유명희가 사무총장 경쟁을 포기한다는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에서 최근 한국 정부가 유명희 후보의 포기 결정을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를 본 나이지리아 현지 매체들이 이와 비슷한 유사 기사들을 쏟아내며 유 본부장의 포기 결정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유명희 본부장은 한국인 최초의 WTO 사무총장직 도전을 완주할 것임을 분명히 하며 완주 의지를 불태우고 있습니다. 당국자들로부터 팩트체크도 되지 않은 뇌피셜 기사로 인해 나이지리아 매체들이 기정사실처럼 보도하는 다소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후보의 뻔뻔한 태도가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다는 것인데요. 차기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 선출은 코로나 팬데믹 상황 속에서 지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후보는 마치 자신이 이미 당선이라도 됐다는 듯한 태도를 보이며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며 활발하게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사실상의 당선인 행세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 양반 뻔뻔하게 우리나라에 전달한 메시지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당선 인사라도 하듯 고맙다는 말을 하며 유명희 본부장을 조롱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응고지 후보는 지난달 이십칠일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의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선언을 지지한 것을 시작으로 시릴 라마포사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 사이먼 버밍엄 오스트레일리아 재무장관, 피에르 모스코비치 프랑스 정치인 등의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지난 십칠일 피터슨 국제경제연구소가 주최하는 행사에 참석해 디지털 무역과 전자상거래가 더 큰 경제적 포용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며 사무총장 취임 후 청사진을 비치기도 했습니다. 여기저기 각 나라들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신음하고 있는 동안 마치 샴페인이라도 터뜨리는 듯한 태도로 자축을 하고 있는 응고지 후보의 행보는 과연 이 사람이 WTO 사무총장 자격이 있는 것이냐, 대체 무슨 생각으로 저러고 있는 것인지 의구심을 자아내게 하고 있는데요. 반면 유명희 본부장은 코로나가 극에 달한 전 세계를 위해 현실적 더블유티오 역할의 중요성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유명희 본부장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한 의료 물품 수급 위기의 근본 원인을 세계무역기구 사무국이 분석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더블유티오 개혁을 논의하기 위해 모인 중견국 위주의 오타와 그룹 통상장관 화상회의에서 무역과 보건이라는 주제로 논의를 했는데요. 이 자리에서 유 본부장은 팬데믹 상황 속 세계무역기구 사무국의 중요성과 위기 극복을 위한 심도 있는 논의를 위해 각국이 노력할 것을 촉구하며 그 중심에 더블유티오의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유명희 후보는 어떻게 해서든 세계 위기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심도 있는 고민을 이어가는 동안 응고지 오콘조 이웰라 후보는 마치 자신이 이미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에 선출되었다는 듯한 태도로 샴페인을 터뜨리며 여기저기 당선인 행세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누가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자리에 어울리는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눈살 찌푸리게 하는 행동으로 다른 국가의 외교 결례를 범하는 사람 또 있습니다. 바로 왕이 외교부장입니다. 왕이 부장은 이미 이천십칠 년 문 대통령 방중 때 문 대통령의 어깨를 툭 쳐 외교 결례 논란이 벌어진 바 있는데요. 이번 방문에서도 왕이 외교부장은 여러 가지 외교 결례 논란을 낳았습니다. 첫 일정인 외교장관 회담부터 지각을 해서 강경화 장관과의 회담은 이십오 분 늦게 시작되었습니다. 교통사정 때문에 늦었다는데 왕이 부장은 지난해 십이월 방한 때도 오찬 행사에 한 시간이나 늦었습니다. 늦게 외교부에 도착한 왕 부장은 지각 이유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영어로 트래픽이라고 짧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차가 막혔다는 해명과 달리 왕 부장은 회담 시간을 넘긴 열 시 오 분경에서야 숙소인 신라호텔에서 떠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첫 일정부터 이십 분 넘게 지각한 왕이 부장은 공개 사과를 하지 않았습니다. 왕 부장은 서울 외교부 청사에서 강경화 장관과 회담 후 한국이 미국의 편에서 중국 압박에 동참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할 것이냐는 취재진의 물음에 외교가 그렇게 간단하다고 생각하느냐? 라는 답변을 했고, 시진핑 주석 방한 여건과 관련해선 지금 다들 마스크 쓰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중요한 건 코로나를 완전히 통제하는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한국 내 코로나 재확산을 의식한 듯한 발언으로 시진핑 연내 방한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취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말하는 것마다 짜증 섞인 말투로 공격하는 듯한 답변을 내놓은 왕이 부장의 이런 행태에 대해 외교가에선 외교적 결례이자 오만으로 비춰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모테기 도시미쓰 외무상의 얼빠진 대처로 인해 사퇴 논란까지 불거지고 있는데요.
일본과 중국의 회견에서 왕이 외교부장은 최근 센카쿠 열도 인근 해역에서 중국 해경 선박과 일본 어선 사이에 신경전이 이어지고 있는 데 대해 일본 어선이 다오위다오 민감한 수역에 들어오는 사태가 발생해 중국으로서는 어쩔 수 없이 필요한 반응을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을 해석해보자면 이 지역이 중국의 주권 영역인데 일본 니들이 어선을 불법으로 출몰시키고 있잖아. 응, 앞으로도 들어오기만 해봐 라는 뜻으로 센카쿠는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일본의 입장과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일본 정치권은 뒤늦게 이 발언을 문제 삼고 나섰습니다. 모테기 외무상은 일본의 입장에서 강하게 반발하는 의견을 표했어야 했는데 실실 웃기나 하면서 왜 왕이 부장의 으름장을 듣고만 있었냐는 것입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당시 모테기 외무상이 왕이 외교부장의 발언을 온화한 표정으로 듣고 있는 영상이 공개되면서 인터넷에서도 비판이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왕이 부장이 이렇게 한국을 비롯한 일본을 방문하면서 급해진 국가가 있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한미 양국은 스티븐 비건 국무부 부장관 겸 대북 특별대표의 방한도 조율 중입니다. 날짜는 내달 초쯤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왕 부장의 방한 직후 비건 부장관의 방한이 확정되면 약 이 주 간격으로 미중 고위급 외교사절이 한국을 찾게 되는 상황입니다. 최근 미국의 싱크탱크 신미국 안보센터는 바이든이 대통령이 될 경우 한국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미국 비전에 필수적 역할을 하도록 해야 한다는 보고서를 냈습니다. 보고서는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태평양에 대한 미국의 비전에 있어 한국이 방어벽 역할을 할 잠재력이 있는데도 한미동맹은 이십 세기 유산의 수렁에 빠져 있다고 주장하면서 한국이 인도태평양 지역의 미래를 향한 미국의 비전에 필수적 역할을 하게 되면 양국은 북한 등 동북아 지정학적 위험에 더 잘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을 두고 미국과 중국의 줄다리기가 가중되며 한국의 향후 스탠스에 대해 고민의 무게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 한국원자력연구원의 블라인드 공개 채용에서 중국인을 선발한 사실이 드러나 화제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천구백오십구 년 개원 이후로 단 한 번도 외국인을 정규직 연구원으로 뽑은 적이 없을 정도로 보안 수준을 높게 유지하는 국가연구기관입니다. 그럼에도 이번에 중국인을 채용하게 된 것은 이때 당시 이 지원자의 한국어 실력이 워낙 출중하여 도저히 외국인이라고 생각할 수 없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다행히도 최종 면접 이후 요구한 주민등록등본 등의 자료를 해당 지원자가 제출하지 못함으로써 이 지원자가 중국인이라는 사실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이후 인사위원회에서는 심의를 통해 해당 지원자의 채용을 보류하였는데 이 사실이 국내에서 인터넷을 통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국가 기밀이 유출될 뻔했다며 블라인드 채용을 맹비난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만큼 중국인들이 언제라도 한국 기업에 침투하여 기술을 빼낼 수 있도록 위장하는 능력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것을 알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는데요. 특히 중국은 빠른 시일 내로 전 세계 원전 수출 일 위를 목표할 정도로 원자력 발전 기술력 증진에 큰 노력을 쏟고 있지만 막상 세계의 어느 곳에서도 기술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정상급의 기술력을 가진 한국의 것을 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반도체 굴기를 선언할 정도로 시진핑이 큰 힘을 들이고 있는 반도체 산업도 마찬가지인데요. 세후 연봉 삼억, 주택 제공, 오 년마다 계약 자동갱신, 부장급 지위 보장. 중국에서 전문연구원으로 근무하는 이들이 한국에서 중국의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에 올린 중국 스카우트의 조건입니다. 이들의 대부분은 한국의 기업에서 재직하던 중 중국의 브로커로부터 이런 파격적인 제안을 받아 이직하였다고 하는데요. 해당 기업의 기밀을 누설하면 안 된다는 원칙도 무시한 채 모든 기술과 노하우를 중국에 전수하여 논란이었었죠. 게다가 최근에는 막상 이렇게 한국의 기밀을 유출시켰던 한국인들이 중국에서 이용가치가 떨어지자 해고를 당하고 있다는데요. 계약서에서 명시한 계약기간에 터무니없이 모자란 기간에 해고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국내 네티즌들은 나라를 팔아먹고 혼자 호의호식하려다가 망했다, 꼴 좋다라는 반응이 대부분인데요. 중국에서 또한 한국의 기밀을 빼돌리는 수단까지 동원하면서 반도체 산업의 도약을 꿈꾸고 있지만 막상 드러나는 성과가 없어 난색을 표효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 소홀히 대했던 한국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데요. 삼성의 공장이 철수한 지 두 달도 채 안 된 기간에 중국의 수많은 도시에서는 극심한 후폭풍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광둥성 후이저우시 등에서는 삼성전자가 떠난 이후 인근 상권의 육십 퍼센트가 폐점을 하였으며 백여 동이 넘는 주거용 아파트가 가격 폭락을 맞이하며 부동산에서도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중국의 권력 서열 이 위인 리커창 총리는 삼성의 반도체 생산 공장에 직접 찾아갈 정도로 한국의 마음을 돌리는 데 필사적인데요. 한국은 이미 중국으로부터 마음이 떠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공장을 베트남으로 빠르게 옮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지디피의 삼십 퍼센트를 삼성에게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회를 놓칠 리가 없는데요. 총리가 직접 삼성에게 반도체 공장을 세워줄 것을 요청하였고 이를 위해 세금 면제 등의 파격적인 혜택도 약속하였습니다. 때문에 한국의 입장에서는 고위험의 중국을 택할 이유가 없어 이미 엎질러진 물을 되담으려는 중국의 노력은 수포로 돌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위기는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제조 이천이십오 년을 선언할 정도로 중국이 큰 공을 들였고 이로 인해 이미 한국을 꺾었다라고 생각했던 제조업이 최근 들어 줄줄이 그 부실함을 드러내며 무너지고 있는데요. 중국의 조선업은 저가 공세와 내수시장의 규모를 내세워 전세계적으로 많은 물량을 생산해냈으며 이것을 본 다른 외국 기업들이 하나둘씩 중국에게 일을 맡기며 중국은 전 세계 수주량 일 위의 자리를 한국에게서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곧 중국산 선박에 문제가 많다는 것이 드러났고 이후 세계의 기업들은 다시 한국의 조선업계로 눈을 돌리게 됐죠. 그 결과로 지난 시월에는 한국이 전세계 수주량 일 위를 차지하여 이천십구 년 종합에서도 당당히 일 위를 낚아챘습니다. 또한 중국의 배터리 산업은 막대한 보조금을 기반으로 급성장을 해냈습니다. 하지만 공들인 기간과 금액에 비해 두드러진 성과를 보이지 못하자 내년부터 중국 정부에서는 배터리에 대한 보조금 지급을 중단한다는 결정을 내렸죠. 그리고 각종 글로벌 기업과 심지어 중국의 전기자동차 기업에서도 한국의 배터리를 사용하는 전기자동차가 늘어나자 중국의 배터리 산업 또한 결국 한국을 이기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휴대폰 산업도 비슷한 양상인데요. 중국의 휴대폰 산업은 화웨이를 필두로 전 세계를 휩쓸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화웨이를 전격 공격함에 따라 큰 타격을 받았고 이 기회를 틈타 삼성전자가 다시 한번 전세계 스마트폰 시장에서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도 점유하지 못했던 중국 시장에서 또한 오지 분야에서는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점유율을 보여주며 반등을 하고 있죠. 도광양회 천구백구십일 년 중국의 덩샤오핑이 강조했던 것으로 중국은 최소 백 년간 크게 눈에 띄지 말고 조용히 힘을 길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시진핑이 중국의 주석이 된 이후 중국은 정도를 넘어서 나대기 시작했고 결국 미국의 레이더망에 걸려 철저히 짓밟히고 있죠. 최근에는 국가부도의 위기에 처해 있다는 말도 나올 정도로 각종 금융위기도 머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중국은 더더욱 미래사회의 주도권을 쥘 수 있는 산업을 발전시켜야 하고 그것은 주로 대한민국이 주도하고 있는 초고부가가치 산업이 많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한국으로부터 기술을 빼내려 시도할 것입니다. 중국발 위기설? 위기는 말없이 온다. 중국에서 위기가 발생할 거란 얘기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다. 이유는 둘이다. 하나는 일 인당 국민소득이 일만 달러를 넘을 때 신흥국에서 위기가 자주 발생했다는 점이다. 이 점이 고도 성장이 끝나고 중간 단계 성장으로 넘어오는 시기인데 높은 성장에 묻혀있던 부실 요인이 드러나면서 위기로 발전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다. 지금 중국이 그 지점에 와 있다. 또 하나는 부채다. 이천팔 년 사조 달러였던 중국의 기업 부채 규모가 작년에 십구조 팔천억 달러로 다섯 배 가까이 늘었다. 위험 수위에 도달한 게 분명하다. 이천십칠 년 국내 총생산 대비 이백오십육 퍼센트인 중국의 부채 비율이 이천이십이 년에 이백구십 퍼센트가 될 거란 국제통화기금의 전망도 비슷한 맥락이다. 이렇게 늘어난 부채가 효율적으로 쓰였다면 문제가 없을 텐데 그렇지 못해 위험이 커졌다고 보고 있다. 중국의 부채 증가와 금융 부실은 한두 해된 문제가 아니다. 내용도 계속 달라져 처음에는 부실 채권 얘기가 나오더니